이 주 후? 헉, 왜 이 주나 뒤야? 드디어 엔딩인가? 코첼라 페스티벌이 시애틀 관광산업에서 주요 활력소가 될 것임을 증명하다. 많은 여성들의 목소리 높여 모리스 레스터의 모든 발언이 거짓이라고 호소하다. 아, 모리스 레스터. 코첼라에서 단순 포진이 발발했을 가능성이 있어. 근데 왜 이 주지? 안녕! 물론이지. 통과됐어? 매우 기쁜 단계가 극단적인 마약 복용 단계 사이 어딘가에 있는 것 같아. 쉬엄쉬엄. 놓친 내만의 방식이래. 완전 엉망인 행사였어요. 어? 새로운 프로필 사진? 나도 봐야지. 어, 얘도 프로필 사진 바꿨네? 이게 훨씬 예뻐 보이잖아. 잠깐만. 사진에 필터 너무 쓴 거 아니야? <laughs> 같은 인간 맞아? 갈라 사진은 바뀌지가 않는. <laughs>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아니야? 얘도 사진이 안 바뀌네. 오, 이 사람도 다른 사람 같은데? 버틀도 사진 안 바뀌었고. 어, 레이첼 사진 바뀌었네. 윗입술이랑 아랫입술 색깔이 틀려. <laughs> 닐, 닐 보고 싶다. 어, 사진 이거구나. 헐. 이것도 같은 사람 맞음? 완전 다른 사람인데? 이거 도트를 다른 사람이 찍었나봐. 인간이 다 틀려. 갈라도 갈라 같지가 않고.
다른 닌겐이 찍었나? 그리고 지금 방송 중이라서 못 봤는데 이거 뭐지? 여기서 이 뭐지? 프레야가 쓴 단편 글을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. 읽을 수가 있는데 읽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지금 방송 중이라서 읽을 수는 없고 그냥 스토리 진행할게요. <laughs> 너무 길어 저거 다 보기에는. 맥스에서 찍은 사진. 뉴욕에서? 벌써? 아 진짜? 몇 시간 전에부터 앉아 있었어? 잘가 얘들아. 쟤네둘이 저러다 사귀는 거 아니야? 헐, 얜 또 언제 왔어? 아, 처음부터 있었지 참. 처음부터 있었어. 처음부터 있었어. 아, 근데 카, 카메라가 이, 이쪽을 배제하고 집중을 이쪽으로 하니까 있는 걸 잊어먹었어. 회사, 회사에서 제공한 아파트에서 동거해도 되나? 회사에서 제공한 아파트에서 동거해도 되나? 자기야, 괜찮아. 아우, so sweet. 너무 so sweet. 이 사랑꾼들 같으니. 회사에서 택시비를 지급하기도 하나? 외국에서는 그러나?
이런. 아버님이 절 죽이지는 않았죠. 심야 영화로 풀메탈 컨플릭트를 볼 생각이다. 사랑꾼들. 사랑꾼들. 있는 그대로? 그 두 사람한테 허락은 받으셨어요?